푸잉! 매주 놓치지 말아야 할 새로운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프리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월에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염라대왕 키우기는 성장과 액션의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저승세계가 마계 군대에게 점령당한 후 인간계로 피신한 염라대왕이 다시 저승을 되찾기 위한 모험을 그린 게임인데요. 악귀, 나찰, 아수라, 사천왕 등 점차 강력해지는 직급으로 진급하며 복잡한 강화 시스템 없이 무한 영혼 뽑기를 통해 쉽게 강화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킬 조합으로 나만의 전략을 세울 수 있으며 주작, 청룡, 현무, 백호 등 네 가지의 신수와 정령을 동료로 삼아 전투를 보다 풍성하게 즐길 수 있겠네요. 이색 복장과 저승 무사의 외형 등 개성있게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도 있고 삼도천, 인당수와 같은 전설 속 콘텐츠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색다른 스토리와 손쉬운 성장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성세천하 여제의 탄생은 cinematic interactive 에프엠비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성 황제 측천 무후의 소녀 시절로 돌아가 권력의 정점에 오르는 과정을 다층적인 시점으로 체험하게 되는데요. 백 개 이상의 분기와 수백 가지 엔딩을 제공하며 작은 선택이 거대한 나비 효과로 이어지는 다중 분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포케이 해상도의 인터랙티브 영상으로 궁중의 화려함을 섬세하게 재현했고 실사 촬영 기반 에프엠비 형식 덕분에 이야기에 더욱 깊게 몰입할 수 있네요. 궁중 암투와 미적 사극, 스토리 중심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최강 달팽이는 예측 불가한 어드벤처 RPG 모바일 게임입니다. 지구 멸망 후 살아남은 달팽이가 전 세계를 탐험하며 위기에 빠진 지구를 구하는 독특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여덟 개 국가를 여행하며 악당들과 맞서 싸우고 다양한 유물을 수집해 악신에 대항하게 됩니다. 게임 곳곳에는 밈, 패러디, 블랙 코미디 요소가 녹아있어 웃음을 자아내면서도 신선한 재미가 있겠네요. 안드로이드 사용자라면 이 특별한 모험을 미리 체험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우리 단장 뭐함은 귀여운 캐릭터와 전략적 전투가 매력인 방치형 수집 알피지입니다. 개성 넘치는 용병을 모아 나만의 용병단을 꾸리고 수집, 강화, 돌파로 전력을 성장시킬 수 있으며 라인 배치, 공격 범위, 속성 상성을 고려한 전략적인 전투 설계가 핵심이네요. 콘텐츠는 차원의 틈, 미지의 미궁과 같은 피브이이와 용병 아레나의 피브이피까지 폭넓게 즐길 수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플레이하기 좋은 구성이라 새로운 방치형 게임을 찾고 있었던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미친 타워가 되었다는 로그라이크 특성과 덱 빌딩이 결합된 모바일 수집형 알피지입니다. 속성, 스킬, 장비의 시너지에 따라 수천 가지 파티 조합을 구성할 수 있어 한 번의 선택이 전투 흐름을 바꾸는 깊이 있는 전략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또한 미친 타워의 부품을 분해 조합해 나만의 타워를 완성할 수 있어 커스터마이징과 창의적인 운영에 재미가 돋보이네요. DRAGON BALL GEKISHIN SQUADRA는 팀 전략을 핵심으로 한 사 대 사 팀 배틀 엠오비에이입니다. 기존 DRAGON BALL 게임과는 다른 실시간 협동 중심의 전장을 무대로 딜러, 탱커, 서포트 역할을 선택해 사 인 스쿼드를 편성하고 싸우게 되는데요. 맵을 자유롭게 누비며 동료와 연계하고 전투 중 진화하는 히어로를 조작해 적 플레이어와 보스를 제압하면 승리에 가까워집니다. 히어로의 외형은 물론 애니메이션 연출까지 폭넓게 customize가 가능하고 모바일, 피씨, 콘솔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해 플랫폼을 가리지 않고 친구와 팀을 꾸릴 수 있네요. DRAGON BALL 특유의 호쾌한 액션에 엠오비에이의 전략과 팀 합을 더한 스타일이 궁금하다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타일라잇은 콘솔급 그래픽을 바탕으로 한 쓰리디 스타일링 게임입니다. 피부결, 메이크업, 이목구비, 헤어까지 섬세하게 손볼 수 있는 고퀄리티 커스터마이징과 오천 가지 이상의 아이템으로 원하는 모습을 자유롭게 믹스 매치할 수 있는데요. 착장을 다채롭게 염색해 개성을 살리는 자유도 높은 염색 시스템을 제공하며 원단, 컬러, 디테일, 재봉 방식까지 원하는 대로 디자인하고 꾸밀 수 있습니다. 단순 코디를 넘어선 콘텐츠도 풍부해요. 자유도 높은 하우징, 사랑스러운 반려펫, 패션, 스타일링, 요리를 함께하는 스타일 파트너, 그리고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요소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네요. 패션 커스터마이징을 좋아하시거나 서브컬처 감성의 라이프 콘텐츠에 관심이 있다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주에 주목할 만한 출시 예정작들을 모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도 궁금한 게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더욱 재미있는 게임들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